23쪽에 5번 문제를 보면 AX는 x세제곱 빼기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고 bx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지. 문제에서 ax의 n제곱을 bx로 나눈다고 했거든? 그럼 bx 검산식을 써보면 몫인 qx가 있을 거고 나머지 rnx가 있겠지. 근데 여기서 bx를 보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곱하기 qx 더하기 rnx가 되는데 여기서 2차식을 먼저 인수분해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2차식으로 나눴기 때문에 나머지는 1차 이하가 되겠지. 그래서 rnx를 anx 더하기 bn이라고 한번 해볼 거야. 그러면 anx 더하기 bn이 되고, 자, 여기에서 이게 항등식이 되기 때문에 x에다가 상수를 넣을 수가 있겠지. 그러면 우선은 x에 2를 넣어볼 거야. 그러면 a 2의 n제곱은 an 곱하기 2 더하기 bn이 되고, 그 다음에 x에 마이너스 1을 넣으면 a 마이너스 1의 n제곱은 an 곱하기 마이너스 1 더하기 bn이 되는데 a2를 먼저 구해보면 a2는 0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 a 마이너스 1을 구해보면 마이너스 3이 되겠지. 그러면 위에 있는 식이 0의 n제곱이니까 0이 될 거고 밑에 있는 식은 마이너스 3의 n제곱이 되겠지. 위에서 아래를 빼면 3 곱하기 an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의 n제곱이 돼서 an은 마이너스 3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3의 n제곱이 될 거야. 그리고 bn을 구해보면 bn은 여기 있는 위의 식에서 마이너스 2 곱하기 an이 되니까 bn은 3분의 2 곱하기 마이너스 3의 n제곱이 되겠지. 그러면 나머지인 rnx는 마이너스 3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3의 n제곱 x 더하기 3분의 2 곱하기 마이너스 3의 n제곱이 되겠지. 그러면 문제에서 R11 더하기 R21, R31, R41을 다 더한 값을 구해야 돼. 그러면 R, N, 1을 계산을 해보면 마이너스 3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3의 n제곱 더하기 3분의 2 곱하기 마이너스 3의 n제곱이 돼서 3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3의 n제곱이 되겠지. 그러면 R 이것을 다 더해보면 자, 3분의 1로 묶어주고 n에다가 1부터 집어넣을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3 더하기 9 더하기 마이너스 27 더하기 81이 되고 이거를 계산하면 20이 되겠지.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는 거야.